안녕하십니까. 환유의 KPL 96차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14일 그 목요일입니다. 지금 신촌 세브란스 병원 가기 전에 방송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 방송을 차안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뭐 차 안에서 하는데 어저께 그 고향에서 전화를 받고 한동안 한 2시간 정도 졸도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흥분 상태에서 혈압이 그나마도 다행인 게 혈압이 안 터져 가지고 쓰러져 있다가 한 3시, 3시간, 2시간 정도 됐구나. 있다가 저녁 한 10시쯤 돼서 잠깐 깼다가 잠깐 눈 붙였다가 1시에 일어나서 지금 병원 가려고 벌써부터 준비를 하고 있네요. 참 보니까 시간이 3시 13분이네요 벌써. 그렇죠? 네, 어저께 왜 흥분을 했었냐면은, 물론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미안하죠. 뭐 보수를 주는 것도 아니고 뭐 돈만 갖다 쓰고 그랬었는데, 대한노인회에서 그 전화가 오고 나서 이제 그 사람들도 돈 냄새를 맡은 거거든요. 이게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이제 막 급히 서둘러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옛날 버릇이 나와서 좀 서두른 감이 있었는데, 근데 어찌합니까? 뭐 현금은 없지. 현금은 뭐 들어올 거는 많아도 막상 호주머니에 돈이 없으니, 예? 참 내가 그저껜가 이렇게 이명자 씨한테 밥 한 끼 얻어먹었는데 누구한테 밥을 얻어먹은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저는 밥을 제가 사면 샀지 남한테 밥 한 끼는 먹는 놈이 아닌데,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도 있었고, 어제 고양세무서 그 녀석도 솔직히 난 공무원들은 도장 갖고 장난질하는 거 너무 질려버렸어요. 진짜 이 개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거 장난치는 거 보고, 에휴, 예전 뭐 30년 전이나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이 자식들은 하는 짓거리가 나라 망치는 놈들이 세무공무원들이거든요. 이게 멀쩡한 사업자 죽이고, 그거 멀쩡한 거 그냥 내주면 되는데 지들이 뭘 하는 것도 아닌데 이놈의 새끼들은.
뭐 해와라, 뭐 해와라. 그것도 항의 한번 못하고. 이제 그게 너무 화가 났던 거예요, 저는. 아니, 해서 그 절차대로 절차에 하자가 없으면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뭐 재고해보라고 그러면 이런 방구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가 내가 밤을 이틀 새가지고 준비를 한 거고. 그리고 지금 일을 같이 하시는 분들도 뭐 워드를 치든 뭐를 하든 날짜가 됐든 글씨 한 글자가 됐든 간에 <clears throat> 검토하고, 진짜 이게 과연 될까 한번쯤 생각해보고, 아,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뭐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덜크덩. 참 이게 만약에 내가 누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그랬죠, 며칠 전에. 한 1억 원만 해달라고. 돈도 들어오기 전에 벌써 받아갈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이 뭐 했습니까 나한테? 아무것도 안 했지. 응? 주둥아리만 깠지. 그러고 나서 돈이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1억 원만 달라고 그래. 지금 그 돈 들어옵니다, 저는. 아, 참 환장하겠어요. 일도 하기 전에 뭐부터 달라, 뭐부터 달라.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무서에서 한국간병인협회 이거를 빠꿀라서 뭐 정관을 해와라 뭐를 해와라 이러지만은, 제가 여기에 워드 프린터기만 있으면은 제가 직접 합니다. 그거 남 안 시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안 시킵니다. 제가 해버리지. 아, 진짜 그거 한 시간만 딱 몰입하면 완전히 완벽하게 그 사람들 새로 만드는 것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업도 그렇습니다. 영업도 혼자서 영업을 떴지, 글쎄, 아유, 무슨 영업을 떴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죠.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그랬죠. 길이라서 갔는데 그 길보다 더 좋은 길이 나와서 이 길로 가는 게 더 지름길이야. 그럼 지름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일이. 사업이라는 게 그런 거지. 어떻게 한 길만 병신처럼 많이 망하는 거 알면서도 그 길로 갑니까? 난 그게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물론 그렇게 살아왔겠죠, 지금까지. 근데 세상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길로 가다 보면 이게 길이 아니면 돌아서 갈 줄도 알아야 되고. <clears throat> 지금 윤석열인가 하는 놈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길이 아닌데, 어? 의사들 때려잡고 해병대 때려잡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때려잡고 있잖아. 그 병신 같은 새끼 그렇고, 한동훈이 새끼는 더 얼싸좋대가지고 거기에 편승하고 덤비지도 못하고. 그게 한신지 내가 지금 의문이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한서방은 최소한도로 지가 공부를 잘했든 못했든 간에, 어? 자기 할 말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할 말도 못하고 병신 같은 새끼 쪼그려가지고 대통령이라고 못합니까? 할 얘기 다 해야지. 전 그렇습니다. 검사고 지랄이고 간에 할 얘기 다 합니다. 전 경찰서에 가서 검찰청에 가서 대통령이 되든 국무총리가 되든 할 얘기 다 합니다. 저는. 일단 고깃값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죽을 때 자기 고깃값도 못하고 뒤지는 놈들은 진짜 불쌍한 겁니다. 그게. 응? 최소한도로 할 말 하고 할 도리 하고 죽어야 맞는 거지. 지금 고향세무서 내가 분명히 지금 경고합니다. 그 새끼 누군지 몰라요 지금. 내가 지금 연수세무서도 진짜 눌러 눌러 참고 있었는데 이 상놈의 새끼들 진짜 내가 그 털어버린 이 개새끼들 얼마나 처먹고 얼마나 뒷담화 쳤는지 내가 다 알거든, 세무사 애들은. 아, 참. 이거 안 대주고 이거 오늘 제가 병원을 가지만은 병원 갔다 와, 아휴, 전화도 이제 받기도 귀찮고 귀찮은 게 힘들어요. 너 말하기도 힘들고 뭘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너무 힘이 듭니다. 이 세상 일은 그렇게 돌아가는 게 아닌데 세상 일을 너무 가볍게, 저도 마찬가지 너무 가볍게 봤어요. 어쩐지 일을 잘한다 생각을 했었어요. 어쩐지 했더니 역시나였네요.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사람을 믿고 가고 있고 사람을 믿었던 만큼 뭐 행위를 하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경험이 없으니까. 경험이 없으면 경험을 만들어야지 경험이 되는 거 아닙니까? 모든 게. 그걸 갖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이라는 것도 사실 내가 if 가정법 같은 건 쓰지도 않아요. 앞에 돈을 내가 1억이든 10억이든 놨을 때 당신들 가져 그러면 안 가져갑니까? 가져가잖아요, 다들. 응? 여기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고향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돈을 1억이든 현금을 따로 묶어 놓으면은 갖고 갈 거 아닙니까? 갖고 가라고 그러면은, 응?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저 안 들어보고 갖고 갈 겁니다, 다들.
근데 그 돈을 만들어 돈을 찍는 그 단계인데, 병신, 저는 병신이에요. 어? 장애 등급도 갖고 있고 병신이 진짜 최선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밤잠 안 자고, 진짜 걸어서 낑낑대면서 몸 만들면서 어떻게든 한번 작품 한번 고깃값 정도는 하고 죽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다들 뭐 숫자에 그 뭐 별거 아니다, 대수롭지 않다. 아, 피곤해. 소주 한 잔 먹으려고 약속이 있어서 안 되고, 소주 한 잔 먹으려고 해서 안 되고. 어쩔 때는 제가 이걸 내가 왜 하나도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거 안 하면 그만이에요. 저 당신들보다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착각들 하고 계셔. 그게 몇 천만 원? 그게 돈입니까? 아, 진짜. 하여간 어저께 안 나왔습니다. 간병인 협회. 그래서 제가 오늘 병원 갔다 와서 차분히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덮을지 안 덮을지, 그리고 내일 만나서 안 나왔으면 안 나왔다고 얘기를 해야죠, 제가. 그리고 내일 모레 고물업상 대상 만나서 사장 만나서 똑같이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방법은 있어요. 제가 어차피 비영리 단체고 하니까 인천 쪽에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서, 아니면 평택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사무실이야 널려있는 게 사무실이니까 하나 내서, 아, 돈벌이 그 사람들하고 같이 할게요. 그러면은 에이, 진짜. 아니, 돈을 벌게 해준다 해도 뭐 돈을 갖고 오라는 뜻인지 말자는 뜻인지 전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96차 방송인가? 또 헷갈리네요. 오늘 3월 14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